에프엠대로 하자. 그것이 살 길이다.
비교를 해본 결과 이게 여기에 제일 잘 맞다. 소감이 어떠신가요?
그 양평 해장국을 좋아하니까 하고 싶었는데 시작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,
저도 잘 할지 항상 걱정이었는데 일단 시작을 해보니까 이 자신감도 생기고 어, 앞으로도 잘 될 것 같은 그런 기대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.
안 해봤기 때문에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할만하더라고요. 우리 일품에서 재료를 잘 만들어 가지고 공급을 해주니까 편하게 할 수가 있겠대요.
이게 이 주변 쪽에 산채 비빔밥 다 하는데 저희가 같은 걸 하면 전혀 경쟁력이 없고 저희가 경험이 없잖아요. 그래서 그걸로는 절대 안 될 것 같고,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가 그냥 간단히 또 이렇게 값싸게 먹을 수 있는 것, 예, 그리고 산에 올, 왔더라도 내려갈 때 그냥 그 따뜻하게 먹을 것, 이런 것들을 찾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에이아이를 한 삼, 사 일 돌렸거든요. 이제 지피티가 알려준 것이 여러 가지 것들을 지가 다 비교를 해주잖아요. 근데 비교를 해본 결과 이게 여기에 제일 잘 맞다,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, 내 데이터보다 네가 더 낫지. <laughs>
인건비 절약이 많이 되대요. 이게 돈은 버는데 인건비로 다 나가버려요. 둘이서 이제 상의를 해가지고 아, 체인점인데 양평 해장국이 제가 먹어보니까 좋더라. 그리고 다 평이 좋다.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.
본사에서 이렇게 처음에 그 인터뷰 하셨을 때부터 굉장히 우호적으로 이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냥 따라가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, 오픈할 때도 이제 그 매니저님이 오셔가지고 잘 가르쳐 주시고 삼 일 동안이나 같이 이게 해주시는 그런 그 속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, 지금도 이제 계속 이렇게 날마다 전화하셔가지고 어, 어떻게 돼가느냐 하고 계속 해주시니까 너무 <laughs>
처음에 제대로 배워야지 이 사람들이 그 가르쳐 주면은 자기 생각대로 해버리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 맛이 엉뚱하게 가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본사에서 시킨 에프엠대로 하자. 그것이 살 길이다. 그래서 그 연구해서 그 개발해서 한 그 맛을 자기 마음대로 막 해버리면 그 맛이 안 나거든요.
이제 조리 쪽은 주방은 이제 우리 사장님 맡아서 하시고, 제가 홀과 파트는 좀 많이 나눠졌고, 열심히 우리 사장님이 저를 재촉해서 배우라고 하시는데 제가 배워놓으면 사장님이 나가실 것 같아서 좀 배우는 걸 더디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, 이거 찰떡궁합이에요. <laughs>
이제 시작했을 때 요식업협회 회장님이 하루에 매출 얼마로 딱 정해놓고 일을 해야 된다. 얼마면 좋겠어요? 그랬더니 삼십은 잡아야 된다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낮다고 생각을 하지만 비수기 때는 그것도 안 되는 때가 많거든요, 여기 식당들이. 그래서 삼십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잘 되고 있는 상태고, 여기는 관광지라는 그 특징이 있긴 한데 여기는 단풍이 너무나 유명해가지고 단풍철 외에는 그닥 많은 사람이 오지는 않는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비관광철일 때는 천, 그리고 관광 이 그 단풍철에는 오천, 육천 이 정도로 이제 잡아야죠.
초심을 잊지 말고 끝까지 가르쳐 준 대로 해야 되겠다, 그런 마음을 다지고 있습니다.
오시는 분들이 그래, 양평이 이거지 이런 말씀을 하고 갈 수 있도록 양평 레시피에 최선을 다하고, 그리고 그분들에게 정말 오면 즐거웠다, 어, 가셨을 때 다시 오고 싶다 라고 할 수 있게 가족처럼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예.
조금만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, 그러니까 힘을 냅시다.
네.
<laughs>
주방장으로서 자부심을 가지시고 돌아다니지 마시고 자리를 잘 지켜서 열심히 대박을 내봅시다.
아멘.
<laughs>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